여러 목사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보배 목사님, 조양숙 목사님, 또 이정수 목사님, 김판규 목사님, 또 김태도 목사님, 신계영 목사님, 또 앞으로 맡을 목사님까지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 인사드립니다. 또 가분하게 우리 소개해 주신 우리 한기연 집행한 총재님께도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 인사드리고 우리 한신 원장님께도 우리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가 목사님 몇 분 정도 만에 뵙나요?
몰랐습니다.
아, <laughs> 아, 예, 예.
주여. 예.
그럼 목사님 뭐 하나만. 예, 다시 한번 반갑다는 인사 말씀드립니다. 예, 제가 뭐 대선 유세 나온 것도 아니고 그런 운동 나온 건 전혀 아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우리 국가를 이끌어가는 한 분 한 분이 지도자 분들이십니다. 아까 홍일 목사님도 계셨는데 그런 면에서 함께 좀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 아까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사회 위상이 얼마나 클까요? 아마 여기 목사님들, 장로님들 많이 계시지만 선교사님 계시지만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대한민국 위상이 굉장히 큽니다. 작년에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사실 GDP가 달러 기준의 GDP는 약간 감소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IMF에서 발표한 대한민국 GDP는 1조 6,652억 달러. 몇 위 정도 될까요? 세계 13위입니다. 21년도에는 세계 10위였는데 우리가 러시아라든가 브라질이라든가 호주 같은 광물 자원이 많은 나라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해서 광물 자원의 매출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가 13위가 됐습니다. 13위 대단한 겁니다. 작년에 수출이 얼마나 됐을까요? 6,839억 달러 정도가 됩니다. 1954년도 2,400만 달러, 1964년도 1억 달러, 작년에 6,839억 달러, 몇 위 정도 될까요? 한 6위 정도 됩니다. 수입이 7,312억 달러, 교역액이 1조 4,150억 달러, 세계 6위 정도 됩니다. 여기 아마 우리 존경하는 장요한 목사님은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1950년대만 해도 우리 재정 수입에서 원조액이 얼마나 차지할까요? 대한민국 재정 수입의 전체 50년대 평균이 43%였습니다.
원조액이 없으면 예산을 편성할 수 없을 정도로 원조에 의존했던 나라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이랬던 대한민국이 2009년도 세계 원조 개발은행에 당당히 세계 24번째로 가입하고 지금 작년도 원조 액수만 해도 4조 7,771억 원. 여기에는 북한에 도와주는 거 1원도 없습니다. 전부 다 남아메리카, 남아시아, 아프리카 이런 원조액이 작년 금년 예산이 4조 7,771억입니다. 원조 받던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전환한 유일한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이렇게 한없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경제적 위상, 5년마다 정권 교체가 되는 민주화가 된 나라, 한없이 자랑스러워하고 아무리 자부심을 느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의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대한민국의 이런 경제적 위상과 놀랄만한 정치적 발전에도 불구하고 여기 목사님들, 우리 선교사님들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참으로 믿을 수 없는 부끄러운 기록이 또한 많습니다. 작년 통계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21년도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람이 대한민국 몇 명이나 될까요? 부끄럽지만 13,352명이 된답니다. OECD 국가에서 압도적으로 자살률 1위입니다. 사람이 자살률 숫자가 많은 것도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지만 문제는 자살률이 압도적 1위 되는 거예요. OECD 국가에서 2002년도에서 2016년까지 1위, 2017년만 리투아니아에게 1위를 내주고 다시 28년부터 작년까지 압도적 1위입니다. 연령 표준화 자살률이 있는데 연령 표준화 자살률에 따르면 OECD 평균이 11.1명에 반해서 우리나라는 23.6명입니다. 왜 이렇게 잘 산다고 대한민국, 더구나 천만의 성도들이 있잖아요. 천주교 신자만 해도 400만이랍니다. 불교 신자만 해도 천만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런 대한민국에서 왜 자살자가 1년에 13,000명이 넘고 자살률이 1등일까요? 여기에 기가 막힌 것은 21년도 11월에 통계청에서 사회조사를 합니다. 사회조사를 하면서 이런 통계가 있습니다. 정부에서 한 통계입니다. 금년 11월에 또 발표합니다. 당신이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았을 때 당신이 본인 세대에서 사회 경제적 지위가 향상될 가능성이 있느냐고 있다고 믿느냐고 물어보는 항목이 있습니다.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 신계영 목사님 얼마나 있을까요? 내가 열심히 하면 내가 죽어 생전에 나의 사회 경제적 지위가 향상될 가능성이 있다고 답한 비율, 정부 통계청의 조사한 바에 따르면 불과 25.2%에 불과합니다. 60.6%는 가망이 없다는 거예요. 가망이 없대요.
거기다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을 살펴보면 얼마나 기가 막힌 모릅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이 그런 답을 했습니다. 한국여성정책평가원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20년 2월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은 대한민국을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봤더니 무려 80%에 달하는 청년들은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라는 거예요. 우리 아들, 딸이에요. 이렇게 힘들게 기회가 가리키는 우리 청년들은 정작 대한민국 헬조선, 지옥이라고 답한 비율이 80%예요. 금수저가 있고 흙수저가 있다고 답한 비율이 85%입니다. 본인은 흙수저에 속한다고 답한 비율이 70%예요. 그렇다고 보니 우리 청년들은 여건이 허락되면 이민을 가고 싶다고 답한 비율이 75%예요. 얼마나 기가 막혀요. 도대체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이 우리 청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우리 청년들을 탓할 수가 없죠. 이거는 전부 다 저 같은 정치하는 사람, 행정하는 사람, 지도자들의 책임이 아니겠습니까? 기가 막히죠. 국민은 60.6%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가망이 없다고 답을 하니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잡 매칭 플랫폼 사람이란 잡지에서 조사에 따르면 2년밖에 안 됐습니다. 국민의 60.2%가 이민을 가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국민이 60.2%, 청년이 75%가 이민 가고 싶으면 나라가 온전한 건가요? 저는 정치인 한 사람으로서 참으로 참담할 뿐 아니라 저 자신에 대해 국민 앞에 한없는 부끄러움과 깊은 반성을 합니다. 우리 정치인들 정말 반성해야 되죠. 지도자들 정말 반성해야 되죠. 자살 1위에 국민이 60%가 아무리 열심히 해 가망이 없고 60%가 이민 가고 싶고 하고 청년이 80%는 헬 조선이라고 답을 하고 청년이 75%는 이민 가고 싶어하는 나라. 이게 세계 10분위 경제대국이 어떤 의미가 있고 우리 민족과 우리 국가의 장래에 어떤 영향을 끼칠 거예요. 저는 여러 시간상 여러 말씀을 안 드리지만 제가 말씀드린 통계만 해도 대한민국이 심각한 위기에 빠졌다는 거예요. 저는 심각한 내부적 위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위기가 있잖아요. 여러 가지 위기가 있지만 왜 이런 결과를 초래하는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이지만 몇 가지를 한번 따져볼까요? 대한민국 기가 막힌 게요. 비정규직이 왜 이렇게 많죠? 여기 목사님들 잘 아시라고 생각합니다. 2172만 명의 임금 노동자일 때 비정규직 일용직이 무려 815만 명이라는 거예요. 37.5%. 이분들 평균 급여는 얼마나 될까요? 188만 1,000원이라는 거예요.
815만의 비정규직은 퇴직금 받는 비율이 43%밖에 안 됩니다. 시간이 수당 받는 사람이 28.9%밖에 안 돼요. 평균 급여가 188만 1,000원. 어떤 희망이 있을까요? 어떤 희망이 있을까요? 어떤 희망이 있죠, 그분들이? 여기 계신 분들, 자제분들 대부분의 대기업에 다닐까요? 중소기업에 다닐까요? 대부분은 중소기업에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똑똑한 내 아들, 딸, 잘 키운 아들, 딸 일부가 대기업에 다니는 건데 대기업은 대한민국 전체 노동자의 15%밖에 담당하지 않습니다. 88%는 중소기업에 담당해요. 근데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평균 급여가 얼마나 차이 날까요? 563만 원대 266만 원이라는 거예요. 반이 안 되잖아요. 563만 원대 266만 원. 가장 최근 통계예요. 거기다 이게 더 진행되면 어떨까요? 50대 대기업 종사자와 50대 중소기업 종사자 임금 차이를 보면 729만 원대 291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중소기업 30년 종사와 대기업 30년 종사는 신분 차이가 납니다. 주택을 구입하는 연령차가 10살도 더 나게 되죠. 10살. 거기다가 30년 누적되면 완전히 신분화가 됩니다. 이 문제 해결하려면 대한민국 미래가 정말 없습니다. 여기 수도권과 비수도권 또 얼마나 차이 나요? 여기 목사님들 계지만 교회만 해도 우리가 소위 말하는 대형 교회와 이 조그만 우리가 미자립 교회 한번 규모를 보세요. 이 같은 양상이 대한민국의 모든 면에서 이 양상이 극단해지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815만 37.5%에 달하는 비정규직 문제, 대한민국 노동자의 88%에 달하는 중소기업 종사자 문제, 여기 비수도권의 소멸 문제. 여러분, 비수도권 소멸이 대한민국의 충청남도 한 군을 예를 들어볼까요? 작년에 82명이 태어났습니다. 면 전체에서. 돌아가신 분은 520명이래요. 그럼 그 교회는 어떻게 운영이 될까요? 그 부근에 있는 교회는 지금도 여러 개, 몇십 개 정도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지금은 3만 명이지만 그런 속도로 태어난 아이가 82명에 돌아가신 분이 520명이 쭉 10년, 20년 진행되면 어떻게 될까요? 따라서 30년 안에 대한민국 226개 시군구 중에서 무려 118개가 날아간다는 거예요.
기회에서
심각한 국가 불균형 위기 우리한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회를
여기에 아까 어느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저출생, 저출산. 이거는 바로 교회의 직격탄이 됩니다. 작년 6월과 금년 6월 사이에 벌써 18만 명이 줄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2050년대 가면 50만 명씩 인구가 줄어들게 합니다.
지금 50대 인구가 862만 명인데 10살 미만 인구가 343만 명이에요. 그럼 목사님, 50대 862만 대 10살 미만 0세에서 9세라고 그러죠? 340만, 3만이니 얼마 차이 나요? 얼마 차이 나는가요? 500만 이상의 차이 납니다. 나중에 누가 세금 내서 어르신들을 부양할 거예요? 지금은 15세에서 64세 생산 가능 인구가 4명이 1명이 어르신들을 부양합니다. 나중엔 0.99명이 1명을 부양하는데 우리는 어르신만 부양하나요? 어르신만 부양하는 게 아니라 애들 부양 안 합니까? 세계 유례없는 생산 가능 인구 비율 꼴찌가 55년에 됩니다. 세계 일본을 제치고 고령화 비율 1위가 2045년에 됩니다. 어떻게 할 거예요, 나라가? 어떻게 할 거냐고요. 여러분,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까요? 우리 여기 주변의 분들이요, 실업자 아니면 비정규직, 시원찮다고 생각되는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 결혼하는 거 잘 봤나요? 이미 대한민국은 결혼 문화 자체가 중산층 이상의 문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남성 통계를 보면 얼마나 기가 막힌 줄 알아요? 몇 년 전 통계입니다만 20대 30대 남성들 결혼 여부를 조사해봤습니다. 해봤더니 상위 10%는 82.5% 결혼했대. 하위 10%는 목사는 얼마나 결혼했을까요? 상위 10%가 82.5% 결혼했는데 하위 10%는 얼마나 결혼했을까요? 참담하게도 6.9%라랍니다. 이미 대한민국은 재산도 없고 소득도 없고 그러면 결혼하지 못하는 나라가 됐어요. 합계 출산율 0.78. 작년에 19만 명의 인구가 줄었고 작년 6월과 지금 6월 저도 18만 명이 줄었습니다. 이 상태로 가면 대한민국 민족, 한민족 소멸할지도 모른다가 아니라 100% 소멸합니다. 100%, 아니 100% 소멸합니다. 100% 소멸해요. 이런데도 너무나 태연하고 너무나 한심할 정도로 태어난 게 우리 위정자와 사회 지도자들의 자세예요. 출산율은 2.1명이 됐을 때 인구가 유지됩니다. 근데 작년에 합계 출산율 0.78명. 세계 198개 국가 중 198등. 어쩌자는 거예요, 나라를. 이런저런 이유가 겹치다 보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60%가 이민 가고 싶고 60.6%가 희망이 없다고 답하고 자살률이 1등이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여러 목사님들이 계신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통합 장로회 가서 특강을 한 1시간 정도 했습니다.
저출생 문제, 양극화 문제는 다른 사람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교회의 문제입니다. 교회의 문제. 지금 50대 860만이 나중에 343만 명의 10살 이하들이 주류가 됐을 때 교회는 어떻게 운영할 거예요? 대한민국 종교세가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교인이 있어야 교회가 유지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말씀드리고 여러 말씀 드릴 수 있지만 시간 관계상 대략 정리한다면 대한민국 이런 극심한 비정규 문제, 중소기업 문제, 아니면 지방의 소멸 문제, 저출생 문제, 하나하나가 이런 문제를 풀어내지 않으면 저는 대한민국 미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면 때 우리 목사님들이, 우리 선교사님이라든가 많은 분들이 애를 낳을 수 있는 여건, 애를 낳으려면 결혼해야 되잖아요.
애를 낳아야지. 애를 낳아야지.
우리는 결혼해야만 애를 낳거든요. 그게 97% 됩니다.
애를 낳아야지.
이런 여러 가지에서 우리 사회적 인식도 확산시키고 대한민국 이런 위기를 극복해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우리 후세들에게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인식의 확산과 여러 지도자한테 촉구해야 됩니다. 니네 당신들 뭐 하는 거냐? 거기다 마지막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이런 가운데 보니까 대한민국 갈등이 왜 이렇게 크죠? 갈등 왜 그렇게 커요? 저는 민주당 소속입니다만 민주당과 국민의힘만 싸우는 게 아니에요. 민주당과 국민의힘만 싸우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계층 간, 지역 간, 세대 간 이 갈등이 얼마나 크냐면요. 지금 갈등, 우리 대한민국 갈등 공화국이랍니다. 터키 다음은 그대예요. 이 갈등 비용을 사회적 비용으로 환산하면 최하 1년에 82조에서 246조 원에 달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싸우고 총칼만 안 들었지 내부전 내전이에요. 내전. 내전이에요. 내전이에요. 서로 상대방에서 이글거리는 증오심과 적개심, 분노. 이게 잘 사는 게 어떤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사회가 통합하고 화합하고 하나라는데 저는 여러 목사님이라든가 우리 분야 함께 나서 주셔야 되죠. 이런 갈등을 조장하는 국회의원들 과감하게 우리 정치인들 우리 과감하게 시민들께서 엄중한 그 심판을 해주시는 분위기가 돼야만 갈등을 조장하고 갈등에 선도가 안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러면서 시간 관계상 이 정도로 말씀드리지만 여기 계신 모두께서 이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이 정말 세계 기적이론 대한민국을 우리 자식들에게, 우리 손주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는 이런 사회 양극화로 대변되는 중소기업 문제, 아니면 비정규직 문제, 이 지방의 소멸 문제, 저출생 문제, 이런 문제에서 인식도 함께하고 이런 인식을 확산시키는데 여러 지도자님께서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함께 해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